2021년에도 한류의 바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K-팝을 선두로 K-드라마, K-뷰티, K-무비, K-웹툰 등 분야별로 한류 문화의 확장을 나열하는 표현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한류가 최근 10여 년 동안 세계 무대에서 주목을 받게 되면서 점차 세계인의 관심이 한국 문화 전반으로 번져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한식을 빼놓을 수가 없죠. 한식의 인지도가 높아지고 인기가 점점 올라가면서 중국이 하는 것처럼 의도적인 문화 훔치기가 아니더라도 그 유명세만큼 우리 한식에 대한 크고 작은 문화 전유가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문화 전유는 어느 한 문화 집단이 다른 인종이나 집단의 전통 문화를 자신의 것처럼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으로 특히 그 문화에 대한 최소한의 공부나 이해 없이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국에는 아직 크게 보편화되지 않은 용어로 문화절도, 문화배당, 문화도용 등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최근 미국 요리사 스테파니 이저드가 자신의 SNS에 비빔밥 레시피를 올린 뒤 미국 내에서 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스테파니 이저드는 걸앤더고트, 덕덕코트, 케브라까지 총 3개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공동 오너 및 수석 셰프이자 미국 유명 리얼리티 TV쇼인 탑셰프에 참가해 최초의 여성 우승자 타이틀을 받았습니다. 현재는 레스토랑 운영과 함께 각종 방송에 출연하기도 하며 미국 내에서 큰 인지도를 가진 유명 요리사입니다. 지난해 12월 미국 유명 요리 매체 이터에서는 스테파니 이저드 한식 요리 재현이 일으킨 반발에 사과하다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번 사건을 집중해서 다뤘는데요. 최근 세계적으로 한류가 세계 문화의 중심이 되며 중국에서 한국 베끼기로 큰 논란이 된 것과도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기사에서는 이저드가 한국의 비빔밥을 아무런 문화적 맥락 없이 SNS에 올려 문화적 전유에 대한 토론에 불을 붙였고 시카고의 한 셰프가 여기에 맞서 무책임한 문화적 전유라고 이 일을 비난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이저드는 소고기와 고수, 민트를 얹은 덮밥을 사진과 함께 비빔밥이라고 써서 자신의 SNS에 올렸습니다. 킴스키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한국계 미국인 셰프인 원킴은 우연히 이 포스팅을 보고 화가 났다고 합니다. 원킴은 이터와의 인터뷰에서 초록색 허브가 가득한 그 요리는 전혀 한국 음식인 비빔밥이 아니었으며 태국이나 베트남 요리 같아 보였고 기껏해야 아시안 퓨전 요리 정도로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포스팅에는 퓨전이라는 설명이 전혀 없었고 아무런 문화적 맥락 없이 그 요리를 비빔밥이라고 부른 것입니다. 이저드의 포스팅에 대응하기 위해 원킴은 웨스트 로저스 파크의 작은 아파트에서 이민자 2세로 가난하게 자란 경험을 공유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올렸습니다. 그는 학교에 한식을 도시락으로 싸가거나 공원에서 바비큐를 할 때 냄새난다 놀림을 당했고 인종차별을 겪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자신이 매일 먹어온 한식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지만 백인 주류 사회가 한식을 받아들이기 전까지 그가 음식에서 가지는 자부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낼 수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원킴은 지금까지 거의 매일 먹으면서 자란 요리에 대해 창피함과 좌절감, 당혹감을 느끼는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또한 이 문제 때문에 오랫동안 힘들었습니다. 원킴은 자신의 어머니가 가족을 위해 한 요리를 공유하면서 문화 전이라는 말은 쓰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른 문화의 요리를 하는 사람 자체에 대해 잘못을 묻거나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저 유명 백인 셰프들이 한국 음식에 잘못된 이름을 붙이고 자신이 만든 것처럼 꾸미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좋아하는 한식을 남몰래 먹으며 학교에서 인종차별을 당하고 다른 재료와 냄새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을 피하며 살아왔던 원킴 자신도 포함했습니다. 백인 스타 셰프가 한국 문화의 원천을 이해하는데 시간을 들이지 않을 뿐더러 한식이 인기를 얻자 남의 문화에서 음식을 멋대로 가져와서 아무런 이해 없이 바로 그 음식을 발굴한 개척자로 찬양받는 것은 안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원킴과 다른 셰프들이 인정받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동안 이저드는 팬들에게 새로운 맛의 창조자로 받들어진 것이죠. 원킴의 항의가 계속되자 이저드는 다음날 아침 게시물을 수정했습니다. 한국식 비빔밥이라고 제목을 달아 올렸던 게시물은 일본식 소고기 덮밥과 절인 야채를 곁들이는 한국의 비빔밥을 합치고 멋진 뉴질랜드 스테이크에 맛있는 양념을 해 간단한 피클을 만들어 배추와 버섯 등을 얹으면 아주 맛있고 풍부한 맛의 요리가 됩니다. 이번 요리에 대해서는 좀 더 분명하게 쓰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을 다 봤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밝힙니다. 이건 일본 소고기 덮밥과 한국 비빔밥의 맛을 이용한 제 스타일의 덮밥이에요. 한식의 진정한 해석으로 만든 요리는 아닙니다. 이건 저의 해석이자 오마주예요. 집에서 만들기 빠르고 재미있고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 중 하나로 소개하는 겁니다라고 수정했습니다. 원킴은 또한 이저드의 접근법을 지지하는 다른 셰프들에게도 항의를 이어갔습니다. 그는 이저드의 비빔밥 포스팅에 폭풍 칭찬하는 댓글을 남긴 스파이크 멘델스존에게도 항의했습니다. 이게 뭐가 그렇게 좋죠? 사랑받는 한식이 흉측하게 오해받는 게 좋다고요? 최소한 이것이 퓨전 요리라는 설명은 필요해요 라고 따졌고 멘델스존은 인스타그램에서 바로 원킴을 차단해버렸습니다. 원킴이 제기한 문제는 문화 전유가 아니고 다른 문화의 음식을 만들면 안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도 자신이 운영하는 식당에서 폴란드와 한식 퓨전 요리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는 먼저 문화적 교류가 필수적이라고 믿습니다. 이저드가 한 말을 취소하거나 그녀가 돈을 벌지 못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문제는 분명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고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볼 때 자신의 경험과 결부시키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백인 요식업계 종사자 중에는 원킴과 뜻을 같이 하는 다른 셰프들의 이런 비판을 불평이라고 보는 이들도 있습니다. 요식업계 베테랑인 맥스 모라는 원킴이 혼자 도덕성 과시 중이라고 비웃었습니다. 모라는 한국인들은 이미 여기에 익숙해요. 그걸 받아들이든지 떠나죠. 이건 그저 징징거리는 소리일 뿐이에요. 자라면서 힘들었다면 안 됐네요. 난 유태인이고 사람들은 우리도 차별했어요. 이제 그만 잊도록 해요.
모라가 이런 발언을 하자 야유가 쏟아지면서 원킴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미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시애틀의 에릭 리베라 셰프는 이저드가 행동하기 전에 좀 더 깊이 생각해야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모라의 말처럼 시간이 지나면 원킴의 항의가 무시당하고 이전에 미국에서 버텨온 다른 한국인들이 그랬듯이 받아들이든지 떠나게 될 줄 알았던 이저드의 소속팀은 난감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저드는 오랫동안 자신의 요리에 인기를 더하기 위해 한식의 맛을 이용해왔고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것 외에도 한국 음식에서 영감을 받은 소스와 양념도 만들어 쇼핑몰에서 판매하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저드의 소속팀에서 변명을 늘어놓을수록 미국의 다른 요식업 종사자들은 원킴에 대한 지지를 계속했습니다. 마침내 인스타그램에는 수정된 포스팅과 사과문을 올렸고 이저드의 소속팀은 이터 측으로 입장문을 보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것은 제 실수가 통제 불능으로 퍼져나간 경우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위한 레시피를 시작했을 때 한국의 비빔밥을 영감의 원천으로 삼았고 레시피 아이디어를 그렇게 적었습니다. 거기서부터 레시피는 여러 가지 변화를 겪었고 전통적인 비빔밥과 아주 달라졌습니다. 공개하기 전 이름을 바꿔야 했는데 그러지 못한 것을 사과드립니다. 그 후 그것은 스트립 스테이크 덮밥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저는 전통적인 셰프가 아니며 저의 요리는 거의 모두 제가 좋아하는 전 세계 요리에서 영감을 받습니다. 이번 경험이 요리 이름을 말할 때 주의하고 세심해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었으며 앞으로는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한 이저드의 소속팀은 이터 기자에게 원킴의 연락처를 달라고 하며 그에게 연락해 대화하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원킴은 중재 역할에는 관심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원킴은 그녀에게 할 말 없습니다. 실수를 깨달았으면 됩니다. 제가 바란 건 그것뿐입니다. 라며 자신의 일터로 돌아갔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문화 전유가 그렇게까지 큰일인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사실 미국에서도 다수의 사람들이 문화적 전유에 대해 과민 반응을 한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국 오레건주 포틀랜드에서는 백인 여성 2명이 팝업으로 브리또 가게를 차려 큰 돈을 벌고 있었는데 문화 전유라는 집중 공격을 받고 결국 문을 닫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 식당을 비판한 사람들은 그들이 멕시코인의 레시피를 쓰면서 아무런 대가도 지불하지 않았고 백인이기 때문에 시장 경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해 히스패닉의 밥그릇을 뺏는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에서도 한국인이 운영하며 미국, 이탈리아, 멕시코 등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만들어 파는 식당들이 많습니다. 맛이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한국에 사는 외국인들은 식당들을 애용하고 SNS에 맛있다는 포스팅을 올려주는 경우도 있죠. 또한 한국에서는 핀란드에게 물어보지도 않고 자일리톨이 발견된 핀란드에 대한 인식을 휘바휘바 핀란드 할아버지로 만들었음에도 불구하고 핀란드인들이 이 광고를 좋아한다고 해주기도 했습니다. 더군다나 이미 오래전부터 다른 인종 간 혼혈과 다문화 가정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문화의 경계선을 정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자신이 파는 제품이나 문화, 요리가 다른 나라의 것임을 명확하게 하고 있다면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즉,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작은 부분이라도 상대 문화와 역사를 왜곡하지만 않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한류와 한식의 유명세가 더욱 커져가는 만큼 우리 문화 지키기에 대한 의식도 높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